네, 풍선자 사십이 쪽 채점 한번 하죠. 유형 일 번에 이 번. 일 다시 일에 루트 오 빼기 삼분의 루트 칠. 일 다시 이 번, 사 번. 근데 맞는 거 같은데 혹시 뭐 답, 답지랑 다르다 싶으면 한번 얘기해봐요. 혹시 모르니까. 유형 이에 사 번이고요. 이 다시 일에 삼, 이 다시 이에 오. 자, 일 번 있니?
아니요.
나 저번에 뭐 풀어줬냐? 근데?
제가 유형 일 번에 아무것도 안 주고 있어요.
아, 유형 일 번. 아, 괜찮다 그래가지고 안 했나? <laughs> 할까요? 그랬더니 아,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했나? 왠지 그랬던 것 같은데. 그래서 일단 이게 루트 이끼리 계산이 되는 거고 루트 삼끼리 계산이 되는 거잖아. 맞아?
네.
어. 그래서 이게 루트 이끼리에서 루트 이로 묶으면 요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루트 삼으로 이제 루트 삼끼리 묶으면은 칠 플러스 b 이렇게 된다고. 그럼 얘가 이제 삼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삼인 거고. 그러면 얘랑 얘가 같아야 되는 거고 얘랑 얘가 같아야 되는 거야. 됐나? 네, 에이 사고요. 어, B. 얘가 정리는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마무리 지으시면 돼요. 네. 네? B 마이너스 오죠? Sorry. B 마이너스 오. 어. 그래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입니다. 자, 일 다시 일 번이요.
저요.
아, 봤어. <laughs> 봤어. 그래서 바로 하는 거야. 자, 삼 루트 오 플러스 삼분의 이 루트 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루트 오. 얘 통분 해놓을게요. 삼분의 삼 루트 칠로. 바로. 음. 그러면은 루트 오끼리 해서 루트 오 하나 나오고요. 얘랑 얘 하면은 뭐야? 삼분의 이에서 삼분의 삼을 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루트 칠인데 그냥 삼분의 루트 칠로 쓰면 돼요. 자, 일 다시 이 있습니까?
저요.
네. 일 다시 이. 어. 자, 그러면은 얘는 루트 A, 이 루트 A를 넘기면 삼 루트 A가 되고 팔을 넘기면 십오가 되는 거거든. 됐나? 되니?
네.
어. 그러면 얘 그냥 루트 A가 오인데 얘 우리 루트 이십오로 쓸 수 있잖아.
네.
음, 그래서 A가 이십오야 그냥. 자, 유형 이 있나요? 이 다시 일, 이 다시 이. 다 됐나요? 지원아 됐니?
네.
어. 자, 사십삼 쪽은 예, 역시 십 분 드릴게요. 네, 일시정지.
자, 유형 삼 번에 일 번, 삼 다시 일에 삼 번, 삼 다시 이에 일 번, 유형 사에 오 번, 사 다시 일에 이 번, 사 다시 이에 십육 더하기 십이 루트 삼. 뭐?
사 번이요. 네, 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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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기, 뭐, 된 거야? 삼이니? 삼 다시 일이니?
저요.
삼 다시 일. 삼 다시 이이니?
저요.
자, 이렇게. 삼 다시 일, 삼 다시 이, 사 있니?
저요.
사, 사 다시 일 있니?
사 다시 이.
사 다시 이. 음, 그래요? 네. 자, 오 루트 이. 어, 오, 네. 자, 일단 이 루트 이분의 육이라고 쓸게요. 어, 그 다음에 삼 루트 이분의 삼이라고 쓸게요.
네.
어. 이건 문제 없죠? 어. 아, 얘 일단 약분하고요. 일단 약분하고요. 그러고 나면, 자, 오 루트 이는 그대로 쓰고요. 이제 유리화하면 이분의 삼 루트 이가 되고, 그 다음 거는 이분의 루트 이가 됩니다. 어. 그럼 얘 이분의 사 루트 이니까 이 루트 이거든? 얘네 합이?
응.
예. 그러니까 루트 이로 오 더하기 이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. 어. 자, 삼 더하기 이요. 자, 역시 유리화를 할 거고요. 얘는 이분의 사 루트 이로 그냥 한번 쓸게요. 얘는 이분의 루트 육으로 쓸게요. 그 다음에 얘는 삼분의 루트 육입니다. 음. 자, 육으로 통분합시다. 어. 육으로 통분하면 십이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십이 루트 이 마이너스, 아예 루트 육이죠. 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루트 육. 네, 이렇게 되는 게.
그죠? 세 배니까 세 배 된 거고, 얘 세 배니까 세 배 됐고, 얘 뭐야? 육이니까 여섯 배 돼야 되고, 얘 두 배고, 얘네가 사라지네.
쌤,
네.
아니에요.
왜? 나 뭐 잘못했어?
아니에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어. 그러면은 마이너스 육분의 오 루트 육이 나오고요. 네, 요게 A입니다. 다음 사 번.
쌤, 저 사 번은 개현실스러운 것 같아요.
네, 저 사 번 고쳤어요.
삼 번.
오 번만이요.
오 번이요.
에? 마이, 아니, 사 마이너스 사 아니었어?
사, 마이, A 마이너스 B야. 나도 그거로 들었어.
아이씨.
된가? 된 거야?
네.
오 번.
오 번.
플러스 마이너스 됐잖아.
유형 사 번 다른 분 있나요? 어, 어, 네. 자, 일단 분배법칙 첫 번째 겁니다. 삼 루트 육에 마이너스 육 루트 이야. 그 다음 얘 분배법칙 약분을 그냥 이게 루트 십육 더하기 얘를 루트 십이라고 생각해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분배법칙 약분해도 되거든요. 그러면 얘가 이렇게 해서 루트 팔 나오고 얘 루트 육 이렇게 나온다고. 그럼 얘 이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육 이렇게 해도 돼요. 어. 이러면 끝나요 이제. 어. 자, 사, 어, 루트 육에다가 마이너스 사 루트 이가 돼가지고 얘가 A, 얘가 B니까 어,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에서 팔. 네. 다음 사 다시 이. <laughs>
이거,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?
자, 밑면이 이거에다가 루트 이고, 맞아?
네.
그 다음에 옆면이 루트 육에다가 루트 이고, 맞아?
네.
그 다음에 이게 밑면, 옆면, 앞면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에 루트 육이고, 맞니?
네.
이거를 뭐 해? 전체에다가 곱하기 이를 하면 됩니다. 오케이? 그러면 이 곱하기, 자, 루트 십이니까 이 루트 삼 더하기 이 더하기 루트 십이니까 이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육 루트 육 육 역시 루트 십이니까 이 루트 삼 이 곱하기 안에 정리를 하면 이, 육 해서 팔 쓰고요. 이 루트 삼, 이 루트 삼, 이 루트 삼, 육 루트 삼 분배 법칙만 해주면 십육 더하기 십이 루트 삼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왜? 뭐가 문제였어?
그냥 되게 이상하게 했는데.
음? 이거까지 맞지? 이거까지 맞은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그거 그대로 했는데 그냥 뭔가 이상하게 나왔어요.
음?
유연아, 채점 준비.
네.
채점 준비. 확인 일 번, 이 번 답 다 불러줘.
제곱했어요?
어. 사십사 쪽. 확인 일 번, 이 번.
일 점 일칠오, 일 점 삼일칠, 일 점 이육일, 일 점 사오사, 일 점 공팔, 일 점 이육, 일 점 오칠, 일 점 구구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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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음. 일 점 영팔. 어. 어. 어, 확인 일 번, 이 번 다 동글. 자, 다음 사십오 페이지요. 어, 사십오 페이지 역시 이건, 음, 이건 육 분 드릴게요. 네, 사십오 페이지 다 풀을게요. 분산자 일 번에 삼 번, 이 번에 사 번, 삼 번에 오 번이에요. 자, 틀린 거 있는 분 없어요. 자, 야, 혹시 내가 여기 사십육 쪽에 확인 일 번, 이 번을 했니?
네.
아, 일 번 확인 일 번만 했어요.
확인 일 번만 했니?
네.
응. 어? 이 번 했는데?
이번에
어?
이번 했어요.
나 일 번만 돼 있는데. <laughs> 아, 아예.
잠깐만, 일시정지. 자, 사십칠 쪽. 사십칠 쪽. 십 분. 십 분. 십 분 있다 채점하고 바로 풀이할게요. 어. 일시정지. 일단 사십칠 쪽 채점. 자, 일 번에 일 번 첫 번째 빈칸 백, 두 번째 빈칸 십, 일 번에 이 번 첫 번째 빈칸 만, 두 번째 빈칸 백, 삼 번에 백하고 십.
백, 십, 만, 백, 백, 십.
자, 이 다시 일 번 이십구 점 영이, 이 번 구십일 점 칠육, 삼 번 영 점 구일칠육, 사 번 영 점 영이구공이.
아, 엥? 아, 다 틀렸다.
다 틀렸어?
저 다 틀렸어요.
네 개 다?
네.
네.
아, 선생님, 제가 이거, 아, 너무 어려워요. 아.
자, 삼 번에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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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마이너스 루트 십, 사
지금 마이너스 루트 십 더하기 돼요.
마이너스 루트 십 더하기 육이요? 네, 되는 거예요. 네, 당연하죠. 네. A 더하기 B냐 B 더하기 A냐 차이예요. 어, 그거 되는 거야. 네. 사 다시 일 번 정수 부분 삼, 소수 부분 루트 칠 빼기 이, 이 번에 정수 부분 이고요. 소수 부분 루트 십일 빼기 삼, 삼 번에 정수 부분 빵, 소수 부분 그럼 제가 소수니까 그냥 루트 십이 빼기 삼 쓰면 되는 거고요.
헐, 나 이거 안,
사 번에 정수 부분 육이고요. 소수 부분 루트 이십 빼기 사예요.
아니, 그냥 이걸 다 틀렸는데.
음. 자, 일단 어?
이거는 다 틀렸어요.
사 다시 일 맞지 않았어?
사 다시 일 빼고 다 틀렸어.
<laughs>
아, 미쳤다.
아마 이거는 네. 일 번, 삼 번은 없을 것 같은데 혹시 일 번, 삼 번 있니? 일 번, 삼 번 중에? 괜찮니?
네.
자, 이 번이요. 다 하면 되죠?
네.
<laughs> 이 정도면 될 듯. 네. 루트 팔 점 사이가 이 점 구오, 루트 팔십사 점 이가 구 점 일칠육, 루트 팔백사십이가, 자, 원래 여기대로 푸는 거면 백 곱하기 팔 점 사이 되겠니?
네.
그럼 백을 밖으로 빼면 십의 루트 팔 점 사이 되겠니?
아, 말도 안 돼.
오케이?
네.
그러면 이십구 점 영이 이거 곱하기 십. 오케이?
헐.
자, 근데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. 팔백사십이는요 이십 몇의 제곱 아닐까요?
그쵸.
그럼 이 중에 뭘 고르고 싶니?
이십.
<laughs> 이렇게 생각하면 확 쉬워지죠.
아, 선생님, 근데 구십일일 수도 있잖아요.
구십일의 제곱이 얼마예요?
그건 모르죠.
팔천 얼마 아닐까요?
아, 그래요.
그죠? <laughs>
아, 약간 상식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푸는 게 이게 개념상 맞는데 그냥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라고. 어.
아하.
야, 그럼 팔천사백이십은 이게 이제 <laughs> 이 중에 고르면 되는 거거든.
말도 안 돼. 아,
맞니? 이 중에 고르고 자릿수만 맞춰주면 돼.
네.
어, 그럼 어, 팔천사백구십 얼마의 제곱이겠지?
구백십칠 점 육이에요.
이걸 쓰면 되겠죠. 구십 얼마의 제곱이지?
네?
구십 곱하기 구십 얼마야?
백팔십, 아니, 팔백십이요.
진짜요?
아, 팔천사백이요.
네. 오케이?
네.
응. <laughs> 어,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좀 쉬워지겠지? 오히려.
아, 너무 어려워요.
어. 이거에 국한되지 않아도 돼요. 어.
대신 이제 소수는 좀 얘기가 달라지겠죠.
선생님, 근데요.
<laughs>
팔천, 루트 팔천사백이십이요. 뭐지? 그, 아, 아니에요.
네, 그러니까 원래대로 풀이를 하려면은 백 곱하기 팔십사 점 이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얘가 십의 루트 팔십사 점 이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얘를 넣는 거야.
네, 이해가 안 가요.
얘가 얼마야?
루트 팔십사 점이요.
아, 여기 있잖아.
아하. 아니, 선생님, 근데 그게 아니라요.
<laughs> 어.
팔천사백이십이 어떻게 백 곱하기 팔십사 점 이가 돼요?
해봐.
아, 그냥 그렇게 나눈, 어, 그냥 분해한 거예요? 아,
왜냐면 우리는 이, 이 수 둘에다가 얘네를 끼워 맞춰야 돼.
아, 오케이. 이해 맞아.
어, 이 두 수를 만들어야 돼. 이 안에서. 끼워 맞추려면 이게 백씩 곱해보고 나눠보고를 해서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야.
네.
어.
아하,
그래야 밖에가 한 자리씩 변하니까. 어.
어쩐지.
됐니?
네.
야, 그러면 대충 영 점 팔은 영 점 구 곱하기 영 점 구를 하면 영 점 팔일이거든요.
네.
<laughs> 예, 답은 이렇게 나와요.
그러면,
오케이?
네.
어. 쟤는 좀 해, 사 번은 좀 해야겠지?
어, 뭐야.
<laughs> 사 번 좀 해야겠죠? 어. 그래서 안에서는 두 개씩 간다고? 오케이? 그럼 얘가 십분의 일, 얘가 얼마?
네. 아,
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. 오케이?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백분의 일에 예, 요렇게 바로 써줄 수 있으면 thank you인데. 어. 오케이. 두 개 갈 때 여기선 하나, 두 개 갈 때 여기선 하나. 어. 네, 그러면은 얘가 얼마야? 이 점 구공이니까 백으로 나누면 두 개 가서 영 점 영이구공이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. 어. 네, 사 번 같은 경우는 좀 어렵지. 이런 거 좀 힘든데, 어, 이런 애들은 이 정도는 좀 상식적으로 가주셔도, 그 다음 대충 대충 어림 잡아서 어, 그럼 어디에 가까울까 어, 생각하면 어차피 수배치는 똑같다고. 왜? 십 곱하고 십 나누고 이런 거니까. 어. 자, 사 번이요. 잠깐, 사 다시 일 해야 되나? 누구 있니? 사 다시 일? 없니?
저요.
어.
저 그냥 아무것도 몰라요.
아. 야, 루트 칠이 대충 얼마?
대충?
몇 점 얼마?
이 점 영.
이 점 얼마 돼?
네.
그러면 얘가 이 점 얼마니까 전체가 몇 점 얼마야? 그럼 얘까지 일까지 더하면 삼 점 얼마일 거 아니야.
네.
그럼 얘가 뭐라고? 정수 부분이라고.
오케이? 그럼 소수 부분은 어떻게 하라고? 그냥 원래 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라고. 오케이? 야, 근데 이거 야, 삼 번 어떻게 풀었냐? 이거 삼 번은 똑같이 하는 건데?
안 풀었는데.
그거 어떻게 답을 말해?
네?
어떻게 답을 말했어?
뭐가요?
삼 번, 아니 삼 번 말해. 삼 번. 개념 체크 삼 번.
아니, 저, 에?
어?
저건 쉬운데요? 아, 근데 이거는 저 뒤에 저 마이너스, 아니, 저 플러스 일 때문에 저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.
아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예. 자, 다음 이 번. 루트 십일은 삼 점 얼마지? 맞아? 아, 이 점 얼마네?
네.
그지? 맞니?
네.
어, 정수 부분 얼마? 이. 소수 부분
루트 십일 마이너스 삼.
어, 루트 십일 마이너스 삼. 원래 식에서 이를 빼는 거야? 아니, 마이너스 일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삼으로 쓰는 거야. 아, 자, 다음.
네.
자, 루트 십이 마이너스 삼. 얘 삼 점 얼마 얼마니까 얘 자체가 뭐야? 영 점 얼마네? 맞니?
네.
그러니까 정수 부분은 영인 거고요. 얘 자체가 소수니까 그냥 소수 부분은 그대로 쓰시면 돼요. 영 점 얼마니까. 어. 소수 분부는 뭐야? 네. 자, 이 플러스 루트 이십. 얘는 얼마야? 얘 사 점 얼마 얼마니까 역시 육 점 얼마 얼마가 된다고.
네.
정수 부분 육이고요. 소수 부분은 육을 빼면 된다. 소수 부분 육 빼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루트 이십 뭐 이런 식으로 써도 되겠죠? 어, 루트 이십 마이너스 사 써도 돼요. 상관없어요. 어. 자, 이렇게 하고요. 자, 한 타임 쉬고 사십팔 쪽, 사십구 쪽 역시 하나씩 해드릴 겁니다. 어.